안녕하세요. 오늘은 돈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 소개할 책은 이즈미 마사토의 부자의 그릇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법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그릇을 키우는 법을 알려주는 이야기예요. 책은 한 사업가가 실패한 뒤 수수께끼의 노인을 만나 돈의 본질과 부자의 마음가짐을 배워가는 형식으로 전개됩니다. 소설처럼 읽히지만 그 안에는 돈과 삶에 대한 철학이 녹아 있습니다. 일. 돈은 신용을 가시화한 것이다. 이 책에서 가장 반복되는 메시지는 돈은 신용을 눈에 보이게 만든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즉, 돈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그 사람의 신뢰와 평판이 수치로 표현된 결과라는 거죠. 내가 정직하고 책임감이 있고 믿을 만한 사람일 때 사람들은 기꺼이 나에게 돈을 맡깁니다. 결국 돈이란 신뢰의 크기만큼 흘러오는 것이죠. 그래서 저자는 말합니다. 돈을 벌고 싶다면 먼저 신용을 쌓아라. 신용을 잃은 사람에겐 어떤 부도 오래 머물지 않는다고요. 이 돈은 사람을 통해 들어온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관계를 중시한다는 것입니다. 돈은 스스로 걸어서 오는 게 아니라 언제나 사람을 통해 들어온다는 것이죠. 누군가가 내 상품이나 서비스를 믿고 지불할 때 그 돈은 나에게 옵니다. 즉, 사람이 만든 신뢰의 고리가 돈의 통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자는 돈을 벌고 싶다면 사람을 먼저 이해하라고 말합니다. 상대가 원하는 것을 주고 진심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에게 돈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삼. 사람마다 다룰 수 있는 돈의 크기가 있다. 책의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그릇이에요. 사람마다 감당할 수 있는 돈의 크기가 다르고 그 그릇의 크기 이상으로 돈이 들어오면 결국 흘러나간다는 것이죠. 책 속 주인공은 한때 큰 돈을 벌었지만 그만큼의 그릇이 준비되지 않아 실패합니다. 돈을 다루는 능력, 마음가짐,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으면 큰 돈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래서 부자는 먼저 그릇을 키웁니다. 그릇이란 단순히 통장 잔고가 아니라 돈을 다루는 사고방식, 태도, 내면의 안정입니다. 사. 실패와 도전이 그릇을 키운다. 이 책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실패는 그릇을 키우는 훈련이라는 거예요. 실패를 통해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와 부족한 점을 깨닫게 되고 그 과정을 거치며 점점 더 큰 돈을 다룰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부자가 된 사람들은 실패를 피한 사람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 배운 사람입니다. 작은 도전을 반복하고 실수에서 배우며 그 경험을 쌓아가야 진짜 부의 기반이 만들어집니다. 오. 진짜 부는 그릇을 넓히는 과정이다. 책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그릇에 따라 담긴다. 그릇이 작으면 넘쳐 흘러 사라지고 그릇이 크면 어떤 돈이 와도 감당할 수 있다. 그릇을 넓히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신용을 쌓고 관계를 쌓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리고 돈보다 사람을 먼저 보는 마음입니다.
진짜 부자는 돈을 좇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그릇을 키우는 사람입니다. 돈은 그릇이 커진 만큼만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육. 마무리. 부자의 그릇은 돈에 대한 기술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성장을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돈은 결국 나라는 사람의 그릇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사실, 그걸 깨닫게 해주는 책이죠. 부를 쫓기보다 나를 성장시키는 데 집중한다면 그에 맞는 돈과 기회는 언젠가 자연스럽게 찾아올 겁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그릇을 조금이라도 키워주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